얘 달게 되면은 휴대성은 완전 똥망이겠는데? 안녕하세요, 열쓰입니다. 오늘은 제가 기다리던 택배가 와서 이렇게 한번 같이 또 까보려고 준비를 했어요. 뭐냐면 제가 얼마 전에 전동 킥보드 사서 한번 신고식을 치렀었죠. 네, 나인봇 ES2의 보조 배터리가 이렇게 왔습니다. 물론 온지가 조금 좀 됐어요. 그런데 짬이 없어서 많은 분들이 이야기를 하세요. 나인봇 ES2를 구매했으면 요 보배는 진짜 필수 아이템이다. 나인봇 ES2가 2.5로 바뀌는 그런 신기함을 경험하게 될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이동거리 늘어나게 되고요. 또 등판력이라든지 속도라든지 모든 면에서 좀 향상된다고 하더라고요. 해서 와, 보조 배터리가 뭐 거의, 네, 야, 흉기인데 흉기. 요렇게 생겨 먹었습니다. 요렇게 얘를 <laughs> 얘 장착하면 디립다 무겁겠는데? 보조 배터리 하나 들어있고요. 중간에 뭐 고정을 하는 그런 지지대가 되는 것 같고, 그리고 나머지 고정에 필요한 나사라든지 육각 렌치 요런 나부랭이들이 들어 있습니다. 와셔도 들어있고 별거 없네요. 뭐 이렇게 된 이상 요거 한번 설치를 해보도록 할게요. 왜 방구석에서 찍지 않냐라고 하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아무리 개판 5분 전으로 산다고 하지만 발통, 발판, 먼지, 그래도 제 방이 더 깨끗하지 않을까? 아닌가? 여튼 얘를 한번 설치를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 들어있는 육각렌치가 있기 때문에 설치하는 데는 그렇게 어렵진 않을 것 같아요. 조명이 없어서 그렇지. 여기 아랫부분에 충전 단자가 있습니다. 여기에 어댑터를 연결을 해서 전원을 공급하게 되면 막 불이 반짝반짝 들어오면서 충전이 돼요. 그런데 얘는 어디다 연결을 하지? 별다른 설명서가 안 들어있더라고. 깔끔하게 보조 배터리에도 충전할 수 있는 단자가 이렇게 있어요. 여기 있고, 그리고 위에 있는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 배터리 잔량을 표시를 해줘요. 그리고 뒤에는 이렇게 빨갛게 불빛이 점등되고요. 보조 배터리에도 이렇게 불이 들어오네. 그리고 이 아래를 보게 되면 실제 나인봇 es2 배터리와 접지되는 부분이 있어요. 무거워. 야, 이거 진짜 얘 달게 되면은 휴대성은 완전 똥망이겠는데? 뭐 제대로 설명이 안 나와 있어. 요렇게인 것 같은데? 보자. 아유, 설명서가 안 들어있냐. 여기에 있는 나사 3개를 다 풀어주랍니다. 얘를 풀어주고, 이렇게 풀어주고, 이렇게 풀어주고, 하나, 둘, 셋. 요 들어있던 프레임 있죠, 프레임. 여기에다가 고정을 하면 된다고 하네요. 아래에 있는 얘까지 풀어야 되는데 어떻게 얘를 어떻게 풀지? 이렇게 여러분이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아래에 있는 얘까지 풀러서 제거를 해줘야 되나 봐요. 뭐 전기가 통하고 뭐 이런 건 아니지. 요렇게 여기를 요렇게 잡아 빼주면, 아, 여기 접지부랑 요렇게 맞물리는 단자가 하나 나오네요. 단자가 여기에다가 물려주나 보네. 요렇게. 오케이, 오케이. 여기에는 나사들이 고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돌리는 데는 뭐 크게 어려움은 없을 것 같아요. 뭐야? 어휴, 안 들어가. 어휴, 더럽게 어렵게 해놨네. 오케이. 자, 프레임 연결이 완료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배터리 보배를 연결을 해주면 되겠죠. 접지 부분이랑, 진짜 완전 뚱땡이 뚱땡이 됐는데, 이제 남아있는 두 개의 육각 나사를 다시 여기다가 쪼아주면은 되겠죠. 쪼아주면은 돌아오고 있나? 도는 것 같아. 자, 하나 쪼아줬고, 자, 쪼았어. 다시 한 번 더 확인해 볼게요. 이렇게 쪼아주고, 그리고 이 구멍에 이물질 같은 것들, 물이라든지 이런 거 들어가면 안 되기 때문에 남아있는 이 고무 마개로 마무리를 해주면 딱 끝이 나겠죠. 딱 깔끔하게 설치 완료가 됐습니다. 나인봇 es2 그리고 보조 배터리 모두 다 충전이 되는 그 효과를 누릴 수가 있겠죠. 그만큼 배터리 용량, 이동 거리, 등판력 등을 얻었지만 보시다시피 휴대성은 이렇다는 거. 네, 그거는 제가 또 실제 라이딩을 해보면서 리뷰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네, 좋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하기, 좋아요, 알림 체크하셔서 다음 영상도 빠르게 만나보시기 바랄게요. 지금까지 더로그의 열쓰였습니다. 바이. 이제 실질적으로 나인봇과 결합되는 이 단자가 나와, 단자, 조명.